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두 분은 지금 이십 대입니다. 작년도에 북한을 탈북해서 작년도에 대한민국에 들어온 북한의 청년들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된 지 아직 일 년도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귀하게 모셨습니다. 아까 말한 거 보니까 비사회주의 잡겠다고 백공구 상무, 팔사 상무, 삼일이 상무, 이 모든 게 황색을 잡겠다고 나온 거라며.
네.
네, 그렇죠.
근데 우리 말했잖아, 정민이가. 백공구에 잡혀가면 누래 붙는 불을 찍어야 된다고.
맞아요.
완전히.
저는 경험을 해서 알아요.
<laughs> 잡혀갔댔나?
제가 네, 스물네 시간을 맞았어요.
음. 매를 맞았어?
네, 매를 이게 이 친구 집에 갔는데 친구가 이게 야 노래가 없니?
뭘 때문에, 무슨 걸로 잡혀? 어.
노래 좀 듣자. 내가 노, 또 노래를 듣는 걸 아주 좋아하거든요. 이 친구가 노래를 카드를 끼워 들었는데 이 한국 노래가 있은 거예요.
음.
그 카드에. 그럼 어차피 그건 공연대 내가 몰랐다는 건 난 알았어요. 원래 내가 그 틀어놨어도 내가 상당 뭐 당황해 하거나 이런 게 이런 것도 없고 사실 그랬는데 보이지돈이 들어왔거든요.
음. 어.
담당 보이지돈 들어왔는데 돌아가지고 이 사복바람에 돌아가지고 야 카드 보자 뭐 이러면서 카드 척 나를 보고 앉아있는데 야 일어서라 이 새끼야 뭐 이런 단칸 이러는 거예요.
음.
그때 내가 군사복무할 때인데 네 저희는 부대가 머리를 안 깎아요.
아,
음.
네 저희 부대는 예술단체라 머리를 안 깎는데요. 아, 누구야 너는? 너는 누구길래 나한테 갑자기 무슨 반말이야. 네 왜 반말을 하는데 하고 일어섰는데 카드 보자는 거야.
음.
그래 아 참 카드에 나쁜 게 있으니까 어차피.
카드란 게 뭐니?
네.
기억기 보고 그래요. 여기서 기억기.
어, 기억기.
작은 기억기.
네네.
그 기, 우리 블랙박스에 있는 소카드가 있잖아요.
네, 에스디 카드.
그거 보고 카드라고 해요.
네네네.
우리 북한에서.
에스디 그 기억기를 보- 달라는 거예요.
음.
그래.
그 꽂혀 있는 걸.
네. 그래가지고 그걸 줄, 네, 뽑아서 안 주고 입에다 였죠.
메모리로구나. <laughs>
입에다 놓고 들어오면서 그냥 기상도 하는 거예요. 이게 어, 뻔, 뻔치가 있어가지고 카드가 툭 튀어나갔는데 훌 주웠거든요, 그 사람이.
그놈이.
네, 주워. 아, 그리고 나도 맞았으니까 어이가 없어서 그냥 붙었어요, 둘이.
어.
어,
붙었는데 붙다가 그 다음에 그 집 사람 야 뛰라는 거예요.
어.
내 카드도 사실 아닌데 나는 키 또 뛰었지.
어.
어.
뛰는데 어 다리를 끌어안아가지고 내가 자빠졌는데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막 고우니까 동네에서 못 와가지고 나를 그냥 이렇게 들, 들, 들어갔죠. 이게
그 동네는 빨갱이들만 모여서 살아?
네네. 보이지돈 사무실에 첫 번째 잡혀갔거든요.
어,
잡혀가서 보이지돈이 옷을 벗으라는 거예요. 걔 옷을 벗었죠. 옷을 벗고 속옷만 딱 입었는데, 야, 이 새끼 잡아라 하니까 잡거든요. 옆에서 탁 잡으니까 그 다음에 보이지돈이 주먹, 주먹을 좀 다시면서 그냥 때리는 거예요.
음.
이게 때리는 게 그냥 카드 누구 거나 이게 내 거다 했죠.
어,
당연히 친구 건데 이게 어차피 또 친구 집이고 이 처음 나도 그런 일이 처음이 격단하니까요.
음. 아,
어, 그렇지.
이 그냥 또 내 또 나이도 좀 아직 그때는 좀 비리비리하고 네 이게 그냥 의리심이다.
어디서?
이게 네 의리심일러 그냥 내 거라고 했죠.
음,
이게 어떤 처벌이 올지도 난 사, 상상 못했죠 그때는. 네, 내 거라니까 그냥 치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났나 해가 장마당에서 샀다. 이게 장마당 어디 내가 이게 대, 대거리 하는 데서 샀는데 누군지 잘 모르겠고 하니까 그 생각날 때까지 맞으면 될 거다고 이제 한 두 시간 맞다가 이 사람이 살짝 센스를 준 거예요.
음, 아,
비판서를 쏘라고 그 집 주인 보고.
어,
그때 주인이 사실은 돈을 우리 집에 전화를 해가지고 돈을 조금 지 갖다 줬으면 내가 그 단계에서 나올 수 있는데
음,
아,
네 번을 비판서를 써, 쏘라고 다시 보냈는데 네 번을 다 비판서를 써온 거예요.
돈을 달라는 소리. 아,
내가 살짝 그때 나는 이게 돈을 가지고 오란 소린데 이 바보야. 네, 내가 말을 할 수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보이지도
음, 음,
이야.
답답하니까 이게 제 단계에서 처리할 일이 아니거든요.
음,
백공구는 보이지도 담당이 아니고 이게 불순 녹화물이나 이거는 백공구 담당이니까 백공구 전화하는 거예요.
음.
시백공구다. 어, 이 카드하고 이런 애가 있는데 와, 이 오토바이가 두 대가 타 와가지고 그때 내 생에서 처음으로 족쇄를 잡았어요.
음. 아,
예, 족쇄 채우고 이게 다리
아, 그 법기관도 아닌데 족쇄를 세웠구나.
아, 법기관이죠.
법기관입니다. 당, 보안,
보이,
예,
검찰 다
검찰.
다 있거든요.
있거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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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백공구랑이 종합이에요. 이게 종합 연합이거든요. 연합이 돼가지고 다 있어요. 이 당 뭐 다 있는데 그 법관들이 오죠. 보안원들이 와가지고 족쇄 채우고 이거 다리를 또 얻어받아 묶고 이게 가, 갔죠.
아이고,
백공구 갔는데 이게 살짝 그냥 같은 말을 나는 반복하니까 그냥 더 말을 안 시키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독방에 있는데 가다 있고 이 안에 들어오다가 때리다가 맥이 좀 빠지면 나가 술 먹고 <laughs> 술 먹고 술 용기를 그 술병을 막 까는 거예요.
응.
나 아직도 그래 택이 이렇게 들기라면 똑똑 소리가 나요. <laughs> 술병을 들이까는 처음에는 이게 맞는 게 아, 아프면서 막 악이 나가지고 내가 나가면 니를 무조건 죽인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맞다 나니까 그냥 머리만 울리더라고요.
아, 아, 어, <laughs> 응.
나도 이렇게 눈도 못 뜨고 너무 맞으니까 이게 때릴 때마다 머리에서 탕탕 이런 소리만 들리고
음,
음.
이 스물네 시간을 내가 맞았다니까요. 다음 날에 이렇게 눈 뜨니까 혈관이 꼽혀 이게 링겔이 꼽혀 있고, 예, 내가 부어 있다가 내
자, 어, 어. 정신을 아예 잃었구나.
정신이 이렇,
정신을 잃은 상태에서 깨났는데 그게 어차피 또 오니까 또 미안하다. 그, 그 다음에 집에서 와가지고 또 돈도 좀 주고 막 어찌겠습니까 하면서 또 약도 좀 쓰고 했는데 그, 그니까 그 걔들 그 다음부터 섭섭해진 거예요.
어. 아이고.
예, 그리고 내 나를 이 근데 그 집주인 애를 다- 그 집에 있던 애를 다 잡아간 거예요.
어, 돈 먹은, 먹었으니까.
나를 때려놓고 다 잡아다가 내가 불었다고 거짓말 친 거예요.
아,
이 누구 카드라고 이
어, 어,
아,
누구 거냐 하니까 그 그게 있던 애들이 간에 형제들이 많은데 거기 형제 애들이 그 형제 중에서 그 둘째 애가 걔가 그냥 지 거라고, 네, 지 거라고 살짝 불고 기 걸다 나니까 무마됐죠.
음,
그냥 이 사람이 나를 보고 왜 그 취급자가 자기가 이게 백공구 들어와서 첫 취급이래요, 내가.
음.
음,
그래가 실적을 올려야
아, 그, 완전히,
아, 실적을,
되거든요.
완전히 첫 타겟에 걸렸구나.
네. 네, 첫 취급이니까 실적을 올려야 되는데 네가 잘못 걸렸다 하면서 다음에는 가까워졌어요, 사실.
야,
네, 죽이겠다고 생각했는데 가까워졌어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뭐 단련대 한 달 가자. 나 그때 군생활 한다고 안 말하고 무직이라고 했거든요.
아,
이게 살짝 군이락이라면 이게 군대는 또 군대 칠 거라고 더 무서워요.
음. 더 무섭지.
아,
<laughs> 네,
그,
그렇지.
군대는 차원이 달라요.
군, 군, 군 보입에서 취급하는.
군대에서 취급하는 거는,
그래가지고 무서워서 군대라고 안 말하고 그냥 사회다고, 네, 무직이라고 직장이 어디냐고 해서 학교 졸업하고 나 직장 여기저기 뭐 하, 하다가 못해가지고 지금 그냥
음,
음,
취업하는 단계라고 거짓말을 쳤죠. 그러니까 무직인데 그냥 뭐 한 달 가자 이러면서 야 다음날 구상 가자 했는데 그 내 그 걔가 걔 말을 내가 어떻게 믿어요.
음,
그때까지만 해도 백공구 취급이 아직 내 조서가 작성 안 됐고 일단 내가 앉으면 구루상이든 대기실에 들어가 앉으면 그때부터 제 취급이 들어가거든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때부터 취급이 들어가면 내에 대해서 쭉쭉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군대라는 거 빼도 박도 못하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예, 이 집에서 저녁에 이게 면회 왔는데 내 집에다가 살짝 말했죠.
무조건 그 전에 빠져나와야지.
내가 뛰겠는데 뛰게 해달라고.
음, 음, 음,
집에서 또 약을 써가지고 그 책임자가 몽땅 퇴근시켰어요, 저녁에.
아,
백공구 그 사람들 다 퇴근시키고 그 시당 선전부에서 나온 이 나이 좀 드신 분이 혼자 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 이쪽 카드임자고 야 뛰자, 뛰어야 된다.
음,
근데 자기는 집이 걱정돼서 못 뛰겠대요.
그래 속이 타는데 기 뭐 니는 기 니 알아서 가라. 나는 뛰어야겠다 하고 나 화장실 잠깐 가겠는데 전지 좀 빌려달라고.
음, 음,
야 나가지 않는데 이렇게 뛰지 말라 뭐 이래. 예 알았습니다 하고 나가자마자 그냥 뛰었어요. <laughs> 그 후로 내가 뛰고 대피 생활 했거든요. 네, 대피 생활을 오래 해서 한 일 년 육 개월 했어요.
음,
그 걔가
음.
오,
걔 개천에 교화 갔어요. 그 카드 임자는
아, 교화구나.
어, 아,
도장에 석 달 앉아있고 머리 깎고 갔거든요. 가는 뛰지 않고 이게 걔가 교화를 일단 마치고 아, 이제는 풀렸구나.
아,
그리고 마음 놓고 왔는데 요놈들이 다시 검열이 붙은 거예요.
음,
근데
음.
또 다시.
내, 내 검열이 붙어가지고 그 카드 행방이 이게 카드라는 게 걔가 생산하는 게 아니고 출처가 있을 게 아니에요.
그렇지. 어디 어느 루트가 있겠는.
네, 백공부가 무서운 게 그거예요. 출처를 기본 찾아요. 그게 네 해외에서 무조건 들어온, 들어오길래 이 해외에서 들어온 출처를 찾자는 게 목적이거든요.
어디서 보급대 들어가는가, 북한에. 음, 음. 그 선을 잡겠다.
그게 마지막 선에 안 잡히고 걔도 뗐어요. 내가 안 한 앤데 걔도 뗐는데 걔를 잡으면서 나를 등달아 같이 잡아 이게 얘네가.
어.
<laughs> 그래가지고 억울하게 근데 내 또 잡혔지.
에,
일 년 육 개월만 만에 또 잡혀가지고 그때는 맞지
아,
아이고,
않았어요. 그냥 집에 왔더라고요. 사, 살짝 왔는데 나도 힘들고 지치고 에이 또 그때는 또 군, 군 생활도 그만뒀고, 네, 제가 돌격대 다닐 때거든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좀 편안했죠.
음,
당당하게 아, 왔습니까? 하고 내가 지금 밥을 먹는데 아침에 왔거든요. 아침밥. 이 아침밥이랑 같이 먹고 갑시다 하고 이 아침밥 먹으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 앉아서 식사 같이 하자 하니까 자기는 안 먹겠대.
야.
이게 밥 먹고 백공구 같이 같이 걸어서 가니까 이게 어, 니 왔냐 이러면 반가봐 해가지고 이 새끼 전엔 때리고서 나를 또 좋아하네 하면 속으로 <laughs> 그게 안 간다. 다음날 검찰소 갔거든요.
음,
이 검찰소 가서 이게 검찰소 부소장 비서 만났는데 마지막에 내가 단련대 떨어져가지고 검찰에 가거든요. 그게 내 이 문서를 바, 바치면 이게 지급자가 온천이 했냐 이거를 검찰이 판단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를 재심 붙이든지 아니면 보내든지 이렇게 해준다고 해가지고 검찰이 살짝 내 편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음,
이게 뭐 조금 뭐 이렇게 하는 게 아 그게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 이 새끼 아이긴 뭐가 아니야 이 새끼야 이 새끼 더 먹여야 되겠어 하면서 <laughs> 이 새끼야 이 새끼 내가 그때 그 인지까지 해가지고 육 개월인 걸 그냥 조금 그래도 봐줘가지고 넉 달 먹었거든요. 단련대
음.
어,
넉 달 먹었는데 야 이 새끼 넉 달, 야 넉 달이 작지 육 개월 먹여라 막 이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더 줘야 된다. 이야.
그래가지고 에이씨 개새끼 니도 개 같은 새끼로구나.
다 그냥, 다 똑같은
이렇게 쭉 놓고 보면 너희 다 젊은 날 거기서 살다가 김정은 시대에 청춘을 보내고 군대 생활도 하고 어부 생활도 하고 김정은 시대에 또 탈북해서 대한민국까지 왔는데 젊은이들이 김정은 시대를 행복한 시대라고 생각하는 자는 없지.
저는 살면서 아직까지 행복하다고 못 느껴봤어요.
네, 내 주변의 친구들도 살짝 잘 사는 애들은 좀 행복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버지가 막 간부고 막 이런 애들은 또 아버지는 또 딴에 스트레스가 있고 좀 네, 그런 게 있어도 어쨌든 자식은 그 그림을 안 보잖아요.
그럴 수 있게. 음, 음, 그, 그렇지.
그냥 자기가 행복하니까 아, 이게 행복하구나. 나는 어쨌든 자기 앞에 보이는 자기 동창애가 엄청 못 살거든요.
응, 응. 걔보단 자기는 잘 사니까.
네, 잘 사니까 행복하다고 그런 사람은 생각했지만 못 사는 애들 다 엄마 아니면 아버지를 모시는데 자기가 벌어서 엄마를 부양하고 아버지를 부양하는 애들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제
애들이 없어요.
음,
네.
주위에 이렇게 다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생활 좀 어려운 친구들이 이렇게 많았지, 진짜 제, 제 주위 친구에 무슨 부모들이 간부라던가 그런 친구는 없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사는 게 다 특히 정신 상태는 다 똑같아요.
음,
왜? 너무 어리게 살고 내가 내 뼈를 깎지 않으면 이, 그 사이에서 못 산다 하는 관념이 어제는 머리에
음,
박해.
박혀 있어요.
옛날에 공채 때 그 우리는 아니지만 우리 부모를 공채를 하라 하라 안 하면 하라 하라 해가지고 공채를 시켜놓고 그 공채는 두꺼운 종이에 휴지도 못해요.
음, 음. 알았어.
주지도 못하는 게 아니라 그 그냥
인민채권, 맞아.
네.
화폐 교환되면 또 새거로 다시 찍어서 팔아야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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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우리 집에서 공채 공채 했거든요.
응.
그 주기는 아직까지 뭐 재본 적도 없어.
아, 우리 눈 뻔히 뜨고 다 뛰었어. 북한에서 살 때 적어도 그대들 그리고 그대 주변에 있던 청년들이 미국에 대해서는 대체로 어떤 생각을 하고, 하고 있나?
어릴 적부터 우리가 받은 세습이 있고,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배합을 그런 체계적인 그런 게 있으니까 아직까지 미국이나 일본이나 우리한테는 철저히 저다.
음. 세뇌받은 것. 음.
아직까지도 그 진짜 그렇게 많은 도움을 받으며 살아도 바뀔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생각해요.
어, 이거 또 달라, 이게.
살짝 옛날에는 미국놈, 미제 침략자들을 소멸하라 막 이런 글이 많았는데 없앴어요.
음. 어, 어, 어.
아, 이제는 없앴나?
몽땅 없앴어요. 그리고 그, 어, 왜 없앴는지 내하고 토론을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왜? <laughs> 나 진짜.
네, 옛날에 그리고 또 그냥 입버릇처럼 말하는 게 미국놈, 이 그냥 달린 말이 미국놈이에요.
응, 응,
근데 이제는 그걸 이게 당적으로 방침이 내렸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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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미국인이라 하라. 네.
이해하러라.
그 중, 그게 살짝 미국
왜?
그게
놈이라는 게 나쁜
응,
그게 정은이하고
이미지잖아요. 네.
응,
저 트럼프하고 관계가 좀 이렇게 소통이 되면서 그냥 미국인이라고 미국놈이라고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다 이렇게 표치한 거예요.
어. 너네 개인적으로 미국에 대한 환상은 없었나?
없죠. 그 가질 그게 환상을 가져볼 수가 없죠.
세계 초대 강국이다?
알아야 또 가질 수가
알아야.
그렇죠.
있잖아요.
네.
너는 정민이는.
우리는 그런
저는 미국이란
어,
그러니까 미국에 대해서 어디까지
나라가
어,
알았냐 그거지.
세다는 것까지는 알았어요.
음.
살짝 옛날에는 항상 우리가 강성대국이다, 군사대국이고 이런 소리 들었는데 지금은 대국이란 말 자체 안 써요.
음,
강성국가.
어,
국가라는 게 어떤 차원인가 하면 대국은 대국, 국가는 소국이란 소리예요.
어,
예, 그게 그렇게 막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사실.
음.
그래가지고 아, 이나 내 나라가 엄청 약하구나 하고.
약한 것이 아니고 정문이가 건설을 많이 했어요. 김정일 시대는 강성대국이라 했는데 왜 모든 군사력 쪽에 힘을 쓰면서 강성대국을 만들었고, 정문이 시대는 들어오면서 건설을 하면서 강성 국가 건설이라 하면서 건설을 했어요. 그래서 대국이 뭐죠, 대국이 그 국가로 바뀐 거예요, 그냥.
음.
그러면
푸신공사.
네.
음.
우리는 적어도 우리 세대는 미국은 초대 강국이다.
네,
소련을 해체시킨 초대 강국이다.
그쵸.
저,
미국은 누구도 못 이긴다. 개인적으로는 미국에 대해서 진짜 원수인 감정이 있었나?
저기 우리가 이
체제적으로 배운 걸 그렇게 배워서 그런 생각하지 감정은 아직까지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감정이요.
<laughs> 음,
우리 부모들도 실제로는 겪어보지 못했죠. 못하고 그렇지만 이렇게 체제가 배워주는 거를 그렇게 배워졌기 때문에 우리 머릿속에 배운 게 나쁜 놈이라 생각하지 그 사람이 나쁜 짓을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죠.
그렇지. 음. 근데 내가 구십 년대까지 있을 때 그 어느 당위원회 가니까 당비서가 그러더라고. 음, 선전비서가. 그 어떤 청, 내가 찾아 들어가니까 어떤 청년 놓고 역사발 퍼붓다 내쫓더니 요새 청년들이 야단났어. 그게 구십삼 년도 일이거든.
네,
왜, 어, 왜
우리 태어나기 전에.
하하하.
그래요? 그러니까, 아, 이게 하루 뛰어 들어오더니 그러더래.
네.
아니, 선전비서 동지, 미국 때문에 우리가 못 살고 미국 때문에 돈 무기를 만들어 미국 때문에 미국 때문에 하는데 그럴 바에는 미국하고 친하게 지내면 될 게 아닐까요?
지금도 그래요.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야.
음.
아,
아, 당연하죠.
좋은 생각이네.
어, 지금 애들도 그 생각을 하는가? 그걸 알고 싶은 거야.
제, 할, 할 분도 아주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음,
어차피 핵을 끌어안고 굶어 죽느니 제발 좀 터쳐놓고 또 우리 고향에는 미국인들이 육이오 전쟁 때 돌아와가지고 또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이 그때 미국 자기가 이렇게 교만했다면서 네, 미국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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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만나봤던 소리를 그냥 이렇게
음,
아,
술자석에서 이 추억 삼아 얘기도 해주고 하, 하거든요.
음, 음,
이렇게 오라고 막 영어로 말하는데 무슨 소린지 몰랐는데 와가지고 엄청 무서워했는데
아,
음,
껌을 자기 껌을 많이 씹더라. 네, 그 껌을 많이 씹어가지고 껌을 줬대요.
음,
자기가 그 껌을 하나 받아 씹은 덕에 그 나이가 이렇게 있을 동안 조선노동당 입당을 못했다.
음, 음.
<laughs>
네, 네, 네,
껌 하나 얻어. 미국이, 미국,
미국인을 만났어.
네, 근데 네, 죽일 줄 알았는데 그냥 껌도 주고 진행 좋았다고 그냥 좋은 소리를 해줘가지고
미군한테서 껌 하나 얻어 씹어서. 응, 응,
좋지.
네.
사람들 좋지.
음,
그리고 또 뭐 지주놈이랑 나쁘다고 했는데 지주도 또 옛날에 그 육이오 전쟁 때 원자탄 바람에 다 남으로 갔잖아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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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 사람들이 카나다에 가서 자기 머슴을 찾은 거예요. 그 머슴이 지금 아흔 몇 살인데 옛날에 찾았는데 그 할머님이 아직도 살아 계세요. 네. 근데 그 할머님 보고 자, 카나다 가서 살자.
어, 어, 그, 어, 당, 당국이 보내주나?
자기나하고 살자 했는데 안 가겠다고. 예, 안 가겠다고 아직도 있으니까 키 안 갔대요.
어, 어,
근데 엄청 돈이랑 많이 줬대요. 이게 지주도 결국 보면 나쁘지 않죠.
어. 아, 그래서 지금 그 북한 주민들이 과거 지주 인심만도 못하다 그런데 김정은이 보고 하나 따뜻한 게 그것 때문에 그 집 완전 완전히 추방됐거든.
네.
왜냐면 이 청년이 너무 악이 나니까 난 전쟁이라면 미국 놈은 안 쏜대. 미국 놈이 나한테 우리 집에 해 끼친 게 없대.
아, 아,
네.
난 전쟁만 일어나면 이제 당비서 새끼부터 쏴 죽이겠다 그랬거든.
그런 얘기
얼마나 악을 먹었으면, 어.
제가 있을 때도 종종 들었어요.
북한의 너희 또래 애들은 전쟁이라서 미국과 싸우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니? 이기든 말든 상관없다고 생각하니?
상관없을 것 같은데.
전쟁이 나서 이게 이렇게 그냥 질질 끌면 못 사느니 죽던 살던 결판에 째겨져서 수, 아, 져가지고 개방이 되든가 한국처럼 되든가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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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한국이 이제는 경제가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수준에 올라섰고
음.
음.
우리 또 북한이 또 군사가 조금 세계적으로 또 손꼽히는 수준에 있으니까 두 나라가 합치면 군사 강국, 경제 강국 아주 잘 산다.
<laughs>
그렇게 말을 하고 하거든요.
아, 참, 골 아프다, 야.
일방적으로 그렇게 네.
네, 네.
가 순진하다, 북한 주민들.
순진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증오하지도 않거니와 세뇌에 의해서 그렇지만 전쟁이 일어나면 또 싸울 생각도 없고
단순하게.
없죠.
가상 속의 인물이죠.
가상 속의 인물이다,
우리는 배를
예.
진짜.
예.
타면서
빙고.
가상 속이죠.
배를 타고서 이렇게 일본 쪽으로 하고 이렇게 한국 쪽으로 러시아 쪽으로 이렇게 많이 오는데 러시아가 러시아 쪽에 잡히면 북한 다시 북송돼요.
응, 응,
음.
근데 일본 쪽이나 한국 쪽으로 오게 되면 떨어지잖아요.
응,
그러니까 우리 그래서 최대한 나오면 기회만 맞으면 뛰려고 뛰는 거 바로 봤어요.
응,
우리는 바다에 나오게 되면 라디오를 틀어요.
응.
주파수를
라디오.
그렇지, 그렇지.
이 한국 거 틀어놓게 되면 이, 이 실시간 이렇게 다 방송 들어오니까 그 케이비에스랑 이렇게 방송한 거 다 듣고 있어요 그냥.
응, 다 나오지. 응, 응, 응,
그 자연히 우리가 얘기를 따라오게 되고, 되거든요. 진짜 바다에 나는 우리로서는 진짜 뭐야 한 팔십 퍼센트는 그냥 오버파예요.
음,
그냥 그냥 내려가
어,
누가 자기가 살던 고향을 말없이 버리고
다 익살나갔어요.
글쎄, 그건 힘들지.
내 가도 보지도 못한 땅에 와서 살려고 마음을 먹었겠어. 이 정도의 마음을 먹은 사람은 진짜 자기 고향에 그 어떤 미련도 남, 그냥 좋은 추억, 나쁜 추억, 추억만 있을 뿐이지 앞으로 자기의
음, 그렇지.
희망이 네.
삶에 대한 희망과 미련이 없으니까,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음,
나도 내가 산 고향과 땅을 아주 좋아해요.
음,
그리고 가고 싶고 그 땅에 살고 싶고 같이 자란 이 친구들과 살고 싶거든.
음, 음.
누구나 다 다르겠어요.
우리한테 하루 저반 속죽만 먹여서도 우리 여기까지 안 와.
예, 그렇죠.
야, 네. 북한에서 이십 대, 십 대를 보낸 청년들이기 때문에 본인들의 심정 그대로 얘기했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오늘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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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